자, 감천마을 꽃차 문화원 꽃차교실. 꽃차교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원장님.
네.
네. 오늘은 어떤 꽃차로 하실 겁니까?
어, 오늘은 어, 너무나 예쁜 어, 팬지꽃차, 색도 다양하고,
팬지. 아, 팬지네요?
네, 팬지꽃입니다.
아니, 근데 이 팬지는 이게 지금 그 가, 가로수 가, 길거리에 많이 심는 건데 이것도 먹어도 됩니까?
네, 우리가 길
팬지를?
식용꽃은 식용꽃 재배하거나 또 환경이 깨끗하고 차가 다니지 않고 오염되지 않는 청정지역에서 어, 자라는 꽃으로 어, 꽃차를 만들어야 합니다.
아니, 이거는 관상용으로 길거리에서 심는 건데,
네, 꽃이 예뻐서 관상용으로 우리가 주변 화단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이걸 어떻게 먹습니까?
재배할 때 이 아이들은 꽃만 보기 위해서 농약과 또 비료를 많이 주고 자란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 주변에 있는 관상용 꽃은 우리가 식용으로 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럼 식용으로서 일부러
네, 식용 재배로 한 어, 허가가 난 유기농 어, 식용 재배 농장에서 나온 꽃입니다.
농장이란, 어, 그럼 이거는 먹기 위해서 특별히 재배한 거네요.
네, 관상용이 아니고 식용인데요.
관상용으로 재배한 게 아니고. 어,
팬지가 어, 샐러드나 꽃비빔밥이나 어, 튀김이나 다양하게 어, 팬지가 어, 사용이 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팬지가 식용에 아주 좋은 건 이렇게 색도 화려하고 모양도 예쁘지만 이렇게 보이시죠?
음.
수술이 하나도 없어요.
어, 그러네.
예, 꽃잎만 있어서 얘는 어, 알레르기 유발이 없고 식용 가능하기에 아주 뭐 장식으로도 예쁘고 모양이나 맛이나 다 좋은 꽃차, 꽃입니다.
이거는 외국 꽃이죠, 팬지는?
네, 팬지는 외국에서 들어왔는데요. 어, 지금 어, 팬지는 날이 더우면 이제 더 더우면 팬지꽃이 자라지를 않습니다. 꽃이 많이 달지를 못해요. 그래서 팬지는 추위에 강한 꽃이고 더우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꽃을 피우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왜 몽우리 때 안 따고 이렇게 다 개화해서 땄습니까?
팬지꽃은 피면서 벌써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몽우리가 없이.
왜 몽우리는 있지만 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펴도 사용이 가능한 게 수술이 없어서 꽃잎만 있기 때문에 팬지는 이렇게 다 펴도 식용 가능한 겁니다.
음. 팬지가 지금 여기 보면은요, 피부 보습, 노화 방지, 기관지 거담, 이런데 뭐 좋은 그 기능들을 갖고 있다고 돼 있어요.
네, 네. 꽃에나 식물에는 모든 어떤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는데 팬지는 폴리페놀이 풍부해서 어, 피부 미용 보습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어, 뭐 뇌질환이라든지 노화방지라든지 기관지 이런 데 좋은 꽃이기 때문에 모든 식물에는 이런 기능성 성분들이 다 조금씩 들어 있습니다. 꽃마다 조금 덜 들어있고 더 들어있는 거지, 얘가 뭐 치료제가 아니고 약재가 아니라는 거, 식용 가능한 꽃인 거지 약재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팬지가 이제 색깔이 종류가 몇 가지 종류가 있죠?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팬지는 모양이나 색이나 엄청나게 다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중에 볼 수 있는 것만 해도 일곱, 여덟 가지 정도가 되고요.
오늘은 이제 노란 거하고 보라색 두 가지를, 예,
네, 색 대비가 잘 되는 보라와 노랑 색 대비로 맞춰봤습니다. 두 가지 색으로.
예, 이거 다 씻어 갖고 온 거죠?
네, 이거는 이미 다 씻어 놓은 겁니다.
그럼 이거는 지금 이제 만져보면 장미와 달리 꽃잎이 굉장히 얇아요.
네, 네.
얇은데 이거는 정말 그 불에다 올려놓으면 자칫 잘못하면 종이처럼 탈 것 같은데.
탈 것 같은데 이 뒤에 꽃받침이 이렇게 받치고 있죠.
아, 그러네.
예, 얘를 얹어 놓을 거기 때문에 꽃잎에 열이 많이 가지고 직접 가지 않을 거고요.
아, 그럼 뒤집을 필요가 없네, 이거는.
다음으로, 네, 다음으로는, 어, 팬지가 열에 좀 강합니다. 색이 변하질 않아요.
아.
다른 꽃처럼 갈변이 되거나 그러질 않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그 한지를 하나를 까셨는데, 예, 온도는 좀, 이게 뭐, 이건 뭐 처음 들어오는 불에다가 하는 거는,
네, 많이 깔지 않았어요. 온도는 언제나 똑같이 처음 들어오는 천천히 일 번을 향해서 돌려볼게요.
음,
자, 이렇게 돌려서 딸깍하고 촛불 딸깍하고 불이 들어왔죠.
불이, 아, 불이 딱, 아, 불이 딱 들어오는 시죠.
이 온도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제일 먼저, 어, 팬지를 예, 어, 뒤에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들은 이 쪽가위로 제거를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꽃받침 있는 쪽으로. 예. 아, 그거 뾰족하네.
꽃자루가 있는 쪽을 팬에 놓기 좋을 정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음, 그 뾰족한 거는 없애가지고 편편하게 만든 다음에, 아, 그래, 그래야죠.
예, 예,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어요. 네.
그럼 이거 이제 뒤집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냥 이 상태로 계속 놔둬서 말리네요?
예, 이 상태로 덮음과 식힘 과정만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뒤에 꽃자루는 가위를 바짝 붙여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놓고, 제가 보라색 올려볼게요.
보라색도 한번 올려보시죠. 보라색.
보라색 꽃이 너무 예쁘고 환상적이지 않으세요? 지금, 어, 색이 아주 예쁜 벨벳같이 우단처럼 아주 예쁜 보라색 꽃입니다.
환상적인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우림색도 너무 환상적이고 예쁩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 그러면 보라색을 누리면 보라색 나오고, 노란색 누리면 차가 노란색 나오고, 그렇게 되나요?
이 팬지꽃은 대부분 팬지가 가지고 있는 색대로 우림이 되는데요. 보라색 꽃은 보라라기보다, 어, 청보라, 청남색 쪽으로 색이 우러나는데 아주 색이 예쁘고 환상적입니다.
노란색은 뭐가 나옵니까?
노란색은 노란색이 우러납니다. 그대로.
아, 그거 신기하네.
네, 장미하고 다르게 팬지는 가지고 있는 색 그대로 이렇게 우러납니다.
그 장미는 왜 안 우러나올까요?
장미하고 동백이 대표적으로 우림이 되지 않는 꽃이에요.
그 왜 그럴까요?
유분, 잎에 유분 성분이 많으면 자기의 그 가지고 있는 색을 잘 내놓지를 않아요.
야, 이제 이 노란 거하고 보라색을 요렇게 해놓으니까 이 보기에는 굉장히 좋네요.
예, 어, 이렇게 화려한 팬지는, 어, 색별 자기들의 모양이 색이나 이렇게 화려하고 예쁩니다.
예. 예. 자, 이거 한지를 지금 하나를 깔았고, 저 온도 일 단으로 했죠.
네, 네,
예, 일 단으로 해가지고, 야, 요렇게 했네. 이게 수술이 없으니까, 어, 먹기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냥, 예.
식용도, 식용 가능한 꽃들이, 어, 우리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대표적으로 팬지는, 어, 샐러드용이라든지, 어, 비빔밥이라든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이거는 뭐 갈변이 잘 안 되나요? 색이?
예, 얘는 뭐 타지, 태우지 않는 이상은 색이 변하지는 않기 때문에 열에, 어, 그렇게 많이 다른 꽃보다 민감하지가 않아요.
예. 음.
자, 이런 상태에서 계속 덮음과 식힘을, 어, 수분이 없을 때까지 왔다 갔다 반복하는 겁니다.
음. 이거는 어떻습니까? 뭐 좀 이, 어, 꽃잎이 얇아가지고 빨리 마를 것 같은데.
예, 다른 꽃보다 수술이 없어서 시간을, 어, 계속 그 팬지차를 만들고 옆에 팬, 후라이팬 옆에 붙어 있다면 두 시간만 해도 가능한 거예요.
음. 음.
다른 꽃차보다 빨리 만들 수 있는 꽃차입니다.
네.
네.
자, 원장님, 이게 지금 이게 다 말랐어요. 지금 이게 한 세네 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
네. 어, 한 세 시간 정도 됐는데요.
예, 예, 말랐어요. 근데 완전히 비틀어졌어요.
네.
지금 꽃이 형체가 다 알아볼 수 없게끔.
네. 어, 모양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네.
자, 이거를 이제 지금 이제 습을 완전히 제거했기 때문에, 예, 노, 예, 노란 거하고 보라하고 따로따로 한번 우려 보실래요?
네, 많이 줄어들었죠. 절반도 더 줄어들었어요.
이게 색이 뭐가 나오는지, 예, 그게 좀 궁금하네요.
네, 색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팬지를 이렇게 식용으로 먹는다는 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많이 알고 있어요. 팬지는 이미 오래전부터 식용으로, 어, 사용을 해왔기 때문에.
차로 마신다는 거를 누가 알아요? 전 처음 듣는 것 같은데.
팬지차는 색도 예쁘지만, 어, 맛도 좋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지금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네.
바닥에다 한번 놓고 하시죠. 이 흰 바닥에다가. 예.
여기다가 넣고 우려볼게요.
예, 그렇게 해주세요.
자,
이 색도 중요한 거니까 무슨 색이 나오는지.
네. 천천히 꽃에, 꽃 위에다 빨리 우러나도록 천천히 부어주세요.
예. 오늘 지금 이제 색을 중요한 거니까 세차를 좀 생략하시고 한번 쭉 한번 우려내 보시죠.
네, 네. 이렇게 물이 벌써 우러나고 있죠. 노란색 물이 우러나고 있어요.
예, 예, 좀 노래지네요, 물이.
네,
자, 그렇게 하고 요 보라색 한번 해보시죠.
네, 보라색도 한번 우려볼게요. 자, 천천히 물을 부어주세요.
자, 이것도 이제 색이 조금씩 나오긴 하는데,
자,
어, 약간 청색을 띄어요, 지금. 이제 시, 시, 여기 몇 분 정도 지나면 색이 완전히 우러나올까요?
예. 어, 팬지는 잘 우러납니다. 그래서 뭐 일 분 정도만 지나고 이 분 되면 색이 완전히 다 우러납니다.
예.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이게 팬지를 많이 우려낸 거죠?
네, 팬지를 우린 겁니다. 팬지 색을 우려서 이렇게 환상적이고 예쁜 색이 나왔어요.
예. 예. 야, 이게 이제 이게 우러나면은 이런 색깔이 된다.
네, 자, 한번 볼게요.
그죠?
어떤 색이 우러나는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예. 야, 이게 지금 이제 몇 분 지났죠? 우리가 한 삼 분? 사 분?
예, 한 이 분이 넘었는데요.
예.
어, 지금 노란색을 우리가 우렸어요.
예, 꽃을 한번 걷어내 보실래요?
근데 예, 색을 한번 보시겠어요? 자, 우렸더니 색이 이렇게 연두색이 나왔어요.
야, 예. 예, 뭐 신기하네.
예, 녹색이 나왔어요. 녹색.
이것도 한번 걷어내 보시죠.
녹색. 자, 이걸 우려볼게요.
왜 노란색이 안 나오고 그런 색이 나왔을까?
음. 그래서 자연의 세계는 우리의 상식과 우리가 알고 있는 거와 전혀, 어, 이렇게 다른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야, 그럼 한 요 정도 색깔이 나왔을 때 먹으면 된다 하는 건데,
네. 식물에서 녹색을 우리기가 참 어렵고 녹색으로 우러나는 차들이 잘 없어요.
예.
쑥꽃하고 팬지하고.
그러면 이 색깔에 따라서 맛도 다를까요?
예, 맛은, 어, 비슷한데요. 색이 이렇게 완전히 다릅니다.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죠.
네.
뭐 저기 맛에 따라서, 색에 따라서 맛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네.
예.
자, 어떤 색을 마셔볼까요?
근데 노란색부터 한번 해보시죠.
어, 녹색부터.
예, 예, 예.
네. 자,
그 상태로 마셔도 될 것 같아요.
음. 팬지는, 어, 향이 독특해요.
예. 무슨 맛입니까?
지금 차가 따뜻한데요.
예.
어, 조금, 어, 굉장히 느낌이 굉장히 건강한 차 같은데 맛으로는 달콤한 향과 약간 조금, 어, 신맛이 도는, 어, 맛이에요.
맛, 음. 보라색 한번 마셔보시죠.
보라색도 거의 비슷할 텐데요.
색이 다르면 맛도 다를 것 같아요, 느낌이.
음, 꽃이라 거의 비슷합니다.
한번 마셔보시죠. 같습니까, 맛이?
예, 맛이 뭐 거의 비슷해요.
색만 다를 뿐이지 맛은 같다.
예, 네.
예.
그,
오늘 이 팬지는 지금 봄에 주로 많이 나오죠?
네, 추위를 잘 견디기 때문에 이른 봄부터, 어, 오월이 지나면 더 덥기 전까지 팬지가 잘 자라고.
예, 예. 그 식용으로 재배를 한다 그러면은 시설 재배이기 때문에 뭐 계절에 관계없이 나올 것 같은데.
네. 어, 겨울에 그 부산이나 제주도 같은 데는 온도가 따뜻해서 빨리 만날 수 있고요. 저 윗지방으로 올라갈수록 연료비 때문에 조금 늦게 만날 수 있는데, 어, 아무래도 봄에 봄꽃으로 꽃차를 하기에 제일 먼저 만날 수 있는 꽃이 팬지꽃입니다.
아, 시설 재배로 하면은,
시설 재배를 하면 연료비 때문에 어, 윗지방에는 조금 뭐 재배를 많이 하지 않고요.
예.
음. 아래쪽에는 연료비가 별로 들지를 않아요.
아, 그래서 시설 재배를 하더라도 봄철에 나오는 꽃이라고 보면 된다.
그래서 네, 빨리, 제일 빨리 꽃차로 시, 어, 시설 안에서 시설 재배로 만날 수 있는 꽃이 팬지꽃입니다.
아, 아. 그러니까 요즘, 요즘에 빨리 만들어야 되겠네. 팬지꽃이 필요하신 분들은.
네, 조금 더 있으면 더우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꽃이 개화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올달 안에 팬지꽃차 만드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예쁜 색깔을 우려서 빵이나 쿠키나 떡이나 이런 데 반죽을 해서 얼마든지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기, 이게 기, 예. 기관지 거담에 좋다 그러면 담배 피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예, 거기도 좋고 여성들한테도 노화 방지나 그다음에 피부 보습에 좋기 때문에 여성들한테도 좋은 차라고 할 수 있어요.
예, 오늘 팬지 꽃차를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